반갑습니다. 소영주 소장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하루하루 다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장이 죽어가는 게 아니라 시장은 불안한 상태에서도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되는 것을 확연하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장외시장에서는 저가 매수세가 꾸준히 살아나면서 시장을 현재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이 장외주식 시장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가장 많이 폭락한 한 해를 보낸 지금 저는 개인적으로 buy 장외주식을 계속해서 외치고 있습니다. 좋은 종목 중심으로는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고, 특히 가상자산 관련 주식들이 꾸준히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요즘 미국 은행발 사태로 비바 리퍼블리카 주식이 팔 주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여타 다른 주식들 두나무, 빗썸, 특히 바디프렌드가 사상 최저가를 기록하면서 매수세가 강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 가지 종목 중에서도 서울 로보틱스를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서울 로보틱스는 투자 조합이 결성됐죠. 윈가드 모빌리티 투자조합 오 호로서 조합 기간은 삼 년입니다. 이 삼 년 안에 이 상장이 이루어지면 청산을 해서 대금이 지급될 것이고, 삼 년 이후에 또 청산이 이루어지는 투자 조합 형식으로서 서울 로보틱스를 판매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서울 로보틱스 윈가드 모빌리티 투자조합 오 호는 지피가 바로 윈가드 코리아가 되겠죠. 이 자산 운용사로서 상당히 명성을 갖고 있는 곳입니다. 윈가드 코리아에서 이 서울 로보틱스의 투자조합을 결성된 상태에서 현재 조합원들 모집하고 있고, 여러분들 누구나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로보틱스 주주는 누구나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윈가드 모빌리티 투자조합 오 호입니다. 만기는 삼 년짜리고 삼 년 전에 아이피오에 들어가면 바로 청산 절차를 거쳐서 이익금을 배분하겠죠. 또 두 번째로 삼 년이 지난 이후에 상장되지 않는다면 청산을 해서 상기 투자조합을 해산을 하겠죠. 그래서 윈가드 코리아에서 서울 로보틱스인 모빌리티 투자조합 오 호를 직접 지피장으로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안전하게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투자를 할 수 있고 누구나 오픈되어 있는 조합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여러분들 문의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아래 메일 주소로 반드시 이름과 전화번호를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용만 적어서 보내는 사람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나 정확히 이름과 전화번호를 보내주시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주식이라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선택으로 인해서 이루어집니다. 요즘 지속적으로 서울 로보틱스에 대해서 문의 전화가 많기 때문에 본 유튜브를 통해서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전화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